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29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법 문제가 됩니다. Like whole individuals, cells have a lifespan. 자, 전체 개인들처럼 세포들은 가진다, 수명을. 자, lifespan, span. 수명을 가진다. During their life cycle, cell cycle, cell size, shape, and metabolic activities can change dramatically. 자, 그들의 평생 동안에, 평생 사이클 동안에, 자, 이거, 요게 괄호가 있죠. 괄호 기능이 띵 대시하고 똑같아요. 그 앞에 나오는 단어 요거하고 cell cycle이 같다는 얘기가 됩니다. Do you get it? 자, 이렇게 여기서 딱 끊습니다. 요 시는 쉼표예요. 그 다음에 요 세 개가 병렬 관계죠. 세포 크기, 형태, 그 다음에 신진대사 활동들은 자, 변할 수 있다, 극적으로. 이게 자동사죠. change가. 바꾸다가 아니에요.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변할 수 있다, 극적으로. A cell is born as a twin when his mother cell divides, producing two daughter cells. 자, 세포는 태어나진다. 자, 이렇게 봅니다. 이거 수동태라 봐서 합쳐가 동사로 봐요. 그냥 born이란 단어가 있긴 있는데 요거 수동태로 봐서 합쳐서 동사 이렇게 보고 as a twin 요게 쫙 꺼져야 된다. 쫙. 요게 주격보어예요. 주어하고 주격보어의 관계는 equal. 자, a cell 명사죠. 그 다음 as a twin 명사죠. 그러니까 요거 equal 같은 거로 봅니다. 세포는 태어난다. 쌍둥이로 그의 엄마 세포가 분할될 때, 이건 자동사죠. 무엇을 분할하다는 타동사가 아니고 분할되다 이렇게 되죠. 쉼표 뒤에 ing니까 동시동작 생산하면서 두 개의 딸 세포를. Each daughter cell is smaller than the mother cell, and except for unusual cases, it grows until it becomes as large as the mother cell was. 자, 각각의 세포는, 딸 세포는, 자, 여기에 each daughter cell, each는 자, 각각이에요. 각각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각각의 딸 세포는 더 작다, 엄마 세포보다. 그리고 자, except for unusual cases. 자, 이 부사구가 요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갈로 have bungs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each하고 이게 주어고 each daughter이 병렬 관계가 되는 겁니다. 각각은 성장한다, 자란다. 그것이 마찬가지로 크게 될 때까지 엄마 세포가 큰 것만큼. 자, as the mother cell was 뒤에 large가 생략됐죠. As the mother cell was large, large가 생략돼. 이게 대동사라 하죠. 대동사, 이렇게 적어놨죠. 대동사. 그러니까 2번은 맞아요.
1번은 생산하면서 동시동작 맞죠? 두 개 딸을, 딸세포를 하니까 맞아. 1번, 2번은 perfect. 맞는 문장 correct. 자, 그 다음 During this time, the cell absorbs water, sugars, and amino acids and other nutrients and assembles them into new living, living이야 이거? 아, living, living인가 living인가? Living이네요. New living protoplasm. 자, 이 시간 동안에 세포는 흡수한다. 자, 여기 병렬 관계 초록색 4개죠. 4개를 흡수하는 거예요. 물, 당, 아미노산, 다른 영양분을 흡수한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딱 끊어요. Assembles하고 absorbs가 병렬 관계죠. 그리고 세포는 자, assemble 한다, 모은다, 그것들을 이렇게 되죠. 새롭고 살아있는 protoplasm으로. Protoplasm이 원형질이죠. 자, 그러니까 요거 living하고 new의 요 쉼표가 있죠. 병렬 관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living하고 new가 병렬 관계예요. 자, 모은다 그것들을 새롭고 살아있는 원형질로. 밑으로 내려가 볼스. 좀 내려가, 쭉 내려가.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 쭉 쭉. 오케이. 자, 요거 나머지는 지워볼까요? 없어져 불스. 자, after the cell has grown to the proper size, its metabolism shifts as it either prepares to divide or matures and differentiates into a specialized cell. 자, 세포가 자란 후에 적당한 사이즈로 그것의 신진대사는 이동한다. 자, shift 변한다. 자동사예요. 이거 무엇을 변화시키다가 아니고 지금은 자동사죠. 일형식입니다. 신진대사가 변한다. 자, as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뭐뭐 할 때, 뭐뭐 함에 따라 이런 뉘앙스예요. 그것이 either A or B 이렇게 되죠. Either 여기 A, 여기 or B 이렇게. 그것은 자, 분할되는 것을 준비할 때, 자, 그것이 분할되는 것을 준비할 때 또는 성숙될 때 이렇게 되죠. 자, matures, prepares 병렬 관계가 됩니다. 그것이 분할되는 것을 준비할 때 또는 성숙될 때 이렇게 되죠. 준비할 때, 성숙될 때. 그리고 differentiate, 자, 차별화될 때. 병렬 관계는 differentiate하고 matures하고 prepares 요 세 개, 초록색 세 개가 병렬 관계가 됩니다. 특별한 사이즈로.
준비되고 성숙되고 차별화될 때 신진대사가 변한다. 이런 말이 됩니다. 한번 끊으라고 하면은 일단 두 번 끊을 수 있죠. 시는 쉼표에서 끊고 접속사 앞에서 끊고. Bone growth and development require complex and dynamic set of interactions, including all cell parts. 자, 성장과 발전 둘 다는 요구한다. 이게 동사죠. 복잡하고 다이나믹한 세트의 활동을 포함한다. 자, 모든 세포 부분을 포함하는 요 뒤수식으로 해석했습니다. 자, 성장과 발달 둘 다는, 성장과 발달 둘 다는. 자, 요거 both 이거 부사예요, 부사. 요건 부사예요. 요건 접속사고, 요게 주어가 되는 거예요. 하여튼 아무튼 성장과 발달 둘 다는 요구한다. 복잡하고 다이나믹한 일련의 그 상호작용을 포함한다. 이렇게 돼요. 아, 상호작용을 필요로 한다. 포함하는 모든 세포 부분을 포함하는 그 상호작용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죠. 자, require 요구하다 또는 필요로 하다. 그 다음 요거 친절하게 제가 해놨죠. 화살표가. That cell metabolism and structure should be complex would not be surprising, but actually they are rather simple and logical. 자, 이게 cell metabolism structure 이게 주어죠. 세포 metabolism과 구조는 should be 이게 동사죠. complex가 형용사로 주격보어 이형식 문장이 되는 거예요. 완전한 이형식 문장이 왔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가 나오면 안 되죠. 대명사는 하는 역할이 주어, 목적어, 주격보어, 목적격보어 문장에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명사를 써버리면 이 문장이 불완전해야 돼요. 뒷문장이. 근데 여기 접속사로 바꿔줘야겠죠. 접속사 중에 명사절의 주어가 되는 겁니다. 이거 주어로 쓰이는 명사절의 접속사 that을 사용해야 되죠. 세포 metabolism과 구조가 복잡해야 한다는 것은 놀랄 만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실제로 자, 그것들은 다소 단순하고 논리적이다. 자, 지금 문장이 중문이에요. 한번 끊으면 여기서 끊는 거예요. but 앞에서. 자, 여기서 한번 끊어요. 이게 한 개 문장이고 또 뒤에 but 뒤에가 한 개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 이 병렬 관계를 또 따지라고 하면 but 뒤에 they 하고 그 다음에 이 주어로 쓰이는 that절 띵.
이게 병렬 관계가 될 수가 있죠. But 뒤에 주어인 they하고 그 다음에 but 앞에 주어인 The cell metabolism structure should be common. 자, 이게 병렬 관계가 될 수가 있죠. 자, even the most complex cell has only a small number of parts, each responsible for a distinct, well-defined aspect of cell life. 자, <coughs> 이거 심지어 또는 뭐뭐조차도 부사예요. 부사. 자, 가장 복잡한 세포조차도 이렇게 되죠. 자, 이게 부사가 원칙적으로 명사를 못 꾸미죠. 그런데 특수한 경우, 이런 경우 간혹 가다가 부사가 명사를 꾸밀 수는 있어요. 가장 복잡한 세포조차도 자, 가진다. 자, a small number of parts. 작은 숫자를 가진다. 자, 작은 숫자를 가진다. 작은 숫자의 부분을 가진다. 자, 이게 a number of는 a number of, the number of, a number of는 보통 많은이죠. A number of는 보통 많은이고 the number of는 숫자예요. 근데 여기서는 작은 많은 부분을 가진다. 말이 어색하죠. 그냥 하여튼 여기서는 작은 숫자의 부분을 가진다. 제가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자, 그 다음 씌워주고, 그 다음 each가 나오고, 의미상, 자, 여기 어떻게 되냐면 each 뒤에 being이 생략된 거예요. being이. 자, 우리가 분사 구문에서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의미상 주어예요. 이게 의미상 주어고, 이게 현재 분사 구문이에요. 각각 이 책임지면서 이렇게 되죠. 각각 이 책임지면서 독특한 잘 정의된 측면을 세포 삶의. 자, 다시 well defined가 distinct가 요 쉼표 기준으로 병렬 관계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 가장 복잡한 세포조차도 가진다. A small number of parts를 각각이 설명하면서 책임지면서 독특한 잘 정의된 측면을 세포 삶의. 자, metabolic 물질대사의 protoplasm 원형질이 나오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게 뭐죠? 그렇죠. 문법적으로 틀린 걸 골라야 되는데 5번은 맞아요. 자, each 뒤에 이게 의미상 주어예요. be가 동사 역할을 하는 거고, 짱! be가 동사 역할을 하는 거고, responsible이 주격 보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형용사 역할 중에 주격 보어가 있죠. 그래, 각각이 책임지면서 각각이 설명하면서 5번도 맞아요. 그 다음 4번은 접속사 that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가 오면 안 되죠. 그 다음 3번도 맞죠. 왜 그러냐? 병렬 관계죠. 병렬 관계. 그렇죠. 이거 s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matures, prepares 병렬 관계로 맞아요. 그 다음에 2번. 자, was가 was large 대신하는 대동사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1번 생산하면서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고, 그 다음에 이게 produce가 타동사죠. 여기서는 뒤에 목적어가 나오죠.
이 현재 분사 구문 동시동작이고 이게 타동사로 쓰이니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